밥 먹는 거, 음식 차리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땀에 젖은 옷, 냄새나는 옷을 빨래통에 넣어놓으면 마치 그냥 자동으로 그게 세탁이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네요. <laughs> 사랑하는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가 뭔가를 더 많이 베풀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래요. 제가 결혼하는 부부들 혼배를 할 때 강론 주제로 삼는 게 있거든요. 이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을 해보면 좋은 관계를 맺는 사람도 있고 또 좋지 않은 관계를 맺는 사람도 있잖아요. 좋은 관계를 맺는 사람들과의 그 관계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마음이 어떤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뭔가를 내가 뺏고 취하려고 하는 마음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무엇인가를 베풀려고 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죠. 가령 누구 자매님들 모임이 있어. 모여가지고 이렇게 담소를 좀 나누는 자리야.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나가기 전에 아, 가만히 있어봐. 냉장고에 뭐가 있지? 그럼 열어서 과일도 좀 자르고, 아, 우리 남편이 우리 애들이 내가 만든 샌드위치 맛있다 그랬는데 요거 좀 싸갈까? 입에 좀 맞으려나? 하면서 뭔가 이렇게 준비해서 가는 모습을 보이죠. 그런 것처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계속해서 내가 무언가를 베풀고 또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련해 주려고 해요. 이 좋아하는 단계를 넘어서서 사랑하는 단계로 접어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적당한 비유가 되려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의 배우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시니까 사랑하는 그 배우자를 생각해 보세요. 그 배우자를 딱 생각할 때, 우리 형제 자매님들을 생각할 때 내가 무언가를 베풀어야지라는 생각이 드시죠? 대답 잘 하셔야 돼요. 드시죠? 아니신 분도 계신가요? 아마 머릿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배우자를 위해서 내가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근데 우리의 일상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베푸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내가 오히려 받는 것들도 있죠. 그리고 그 받는 것들이 너무 익숙해진 상황에 놓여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가령 여기 거의 다 자매님들이시니까 얘기를 해본다면 아마 형제님들이 집에서 밥을 먹을 때 밥 먹는 거, 음식 차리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많아요. <laughs> 그리고 밖에 나갔다가 들어와서 입고 있었던 땀에 젖은 옷, 냄새나는 옷을 빨래통에 넣어놓으면 마치 그냥 자동으로 그게 세탁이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네요. <laughs> 또 뭐가 있을까요? 집에 이제 이렇게 다 있으면 집에 먼지가 쌓이지 않는 이 환경. 내가 어제 먹고 나서 흘린 과자 봉지, 과자 부스러기가 아침에 일어났더니 없어졌어. 그게 마치 당연한 것처럼 여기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이처럼 나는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당연한 게 아닌 것들이 우리 일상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사랑하는 관계 안에서 사랑으로 배려해 준다고 하지만 어느 순간 이게 익숙해지는 것. 어떤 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한 심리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가 뭔가를 더 많이 베풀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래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처음에 그 어떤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는 내 모든 것들을 다 주고 싶어 한대요. 그래서 막 있는 거 없는 거, 집에 있는 거 뭐 싸들고 가서 그냥 너 가져라, 이거 좋은 거다, 우리 엄마 줄라 그랬는데 너 주는 거다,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 거죠. 근데 사랑하는 단계가 이제 너무 극에 달하게 되면 어떤 모습까지 나아가게 되냐면, 이전에는 남이잖아요. 남이었는데 점차적으로 관계가 좋아지면 내가 사랑하는 님이 되죠. 근데 그 사랑하는 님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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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까워지면 사랑하는 님이 아니라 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베풀었는데 이제는 사랑하기 때문에 요구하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아니, 나 사랑한다더니 이것도 못 해줘? 아, 이거 옛날에 다 해줬던 것들 왜 지금 이렇게 변했어? 하면서 무언가를 자꾸 요구하는 모습으로 변화가 된대요. 근데 이렇게 요구하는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을 학문적으로 이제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이 표현하기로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마치 이 지복직관의 단계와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제 표현입니다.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처음 사람을 만날 때에는 남이잖아요. 그 남으로 만나서 가까워지고 가까워지고 가까워지다 보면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너무 가까워지면 이제는 네가 내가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남이 아니라 마치 나인 것처럼 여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을 그냥 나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 저 상대방에게 요구하게 된대요. 왜냐하면 저 사람도 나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저 사람이 해줘야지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이 사랑하는 관계 안에서 무언가를 요구하는 관계로 바뀌게 되고, 베푸는 관계에서 요구하는 관계로 바뀌게 되고, 그러면서 자꾸 싸운다고 이야기를 해요. 당신은 사랑한다면서 나한테 이것도 못해줘, 저것도 못해줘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가까워지는 이유는 무엇인가 한번 또 생각을 해보니 또 이 심리학 실험에서 그런 게 있대요. 우리가 배우자를 선택을 할 때에 아무나 선택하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의 그 높은 기준점을 통과하신 분들이 내 옆에 있는 거죠. 그 높은 기준점, 이 기준이 되는 그 기준점은 어디서 올까? 거기에 관해서 실험을 했더니 어디서 올까요? 거의 많은 경우에는 부모님에게서부터 온대요. 부모님의 모습과 닮은 사람을 내 배우자로 뽑는데요. 아니면 나와 닮은 사람을 배우자로 뽑는데요. 그래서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부모님과의 관계와 나와의 관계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부모님과 나와의 관계와 나 스스로의 관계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차적으로 베푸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이 당연한 모습으로 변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떠한 관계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그러면 예수님께 베푸는 단계에 있으신가요? 아니면 받는 단계에 있으신가요? 받는 단계. 그러면 이미 베푸는 단계인 그 열정 넘치게 막 사랑하는 단계는 지나신 거네요? 지나셨나요? 아마 착각하고 계신 게 아닐까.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까요? 이거는 확실하게 대답을 하시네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오늘 제가 드린 말씀으로 표현을 해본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계속해서 베풀어 주시죠. 베풀어 주시고 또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와는 좀 다르게 요구하시는 것이 또 있어요.
궁극적으로 너도 나를 좀 사랑해달라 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인간의 시선으로 볼 때에 아, 뭐지, 예수님도 사랑을 갈구하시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너머가 하나가 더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내 옆에 있어라. 오늘 요한복음 15장의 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본다면 내 나무에 가지가 붙어있는 것처럼 옆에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지만 항상 그냥 내 옆에 붙어 있으면서 나만 바라보고 나만 좋아해줘 라는 것이 아니죠. 앞에 뭐가 붙어요. 뭐가 붙을까요? 어떻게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 이외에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들을 서로 사랑하렴 하고 가르침을 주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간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은 그 간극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여야 되는 모습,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보여야 되는 모습은 서로 사랑하는 단계까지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참 어려워요. 제가 첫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베푸는 단계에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수님이 그 사랑하는 단계라면 우리가 베푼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내가 많이 베풀고 있는가 한번 고민해 보게 돼요. 제가 아까 그랬죠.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집에 막 고가의 무슨 딸기지? 하얀 색깔 무슨 막 비싼 딸기 있어요. 막 그런 거며 막 무슨 뭐 품종 개량해가지고 엄청 단 수박이며 막 어디서 보기 힘든 그런 것들이 냉장고에 있으면 가족들과 도란도란 나눠 먹는 게 아니라 요걸 슬쩍 빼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갖다 주는 모습. 내가 좋아하는 것을 그 사람이 받고 행복해할 것을 생각하는 것이 이 사랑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예수님께 이 무언가를 베푸는 모습 안에서 무엇을 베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내가 베풀고 있는 것이 그냥 매번 나와서 미사 참례하고 기도 생활하는 것, 이것이 과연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모습일까? 내가 원하는 모습이지 않을까? 그리고 베푸는 것 안에서도 내가 그냥 좋아하는 것만 하고 있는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 모습은 내가 원하는 것에서 또 상대방이 원하는 것으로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파악해서 내가 추측하고 판단했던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로 좋아하는 것을 해주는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그게 베풀고 사랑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서로 사랑하라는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보여야 되는 모습은 가장 어려운 모습인 내 주변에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바뀌는 것. 그 모습이 예수님께 진정으로 베풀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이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어려운 것이 이처럼 신앙생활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점진적으로 이 변화되는 관계를 설명해주고 계시거든요. 너희는 나에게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라 무엇이다? 친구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친구의 단계를 또 넘어서서 궁극적으로는 무엇이라고 표현을 하시죠? 나의 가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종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지 친구의 단계에 또 표현하자면 스승과 제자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지, 사랑하는 단계에 머물러 있는지, 아니면 더 친밀한 가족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내가 부족한 부분들, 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부분들은 무엇일까 고민해 보시고 조금 더 가까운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